사업운영부의 어, 서비스팀으로 새로 입사한 유재은이라고 합니다. 저는 원래 그 아웃소싱 형태로 운영되는 그 inbound 콜센터에서 굉장히 오래 전화 받는 업무를 했었어요. 그 채용 공고를 읽었는데 어, 굉장히 어, 아주 솔직하고 <laughs> 또 뭔가 기업 문화가 느껴지는 그런 채용 공고를 읽고 굉장히 인상적이어서 면접을 보게 됐고, 사실 면접이 어, 회사도 지원자를 보지만 지원자도 회사를 보는 자리잖아요. 그래서 박상현 차장님하고 어, 서흥재 과장님 두 분이랑 면접을 봤어요. 지원자를 배려해 주시고 어, 불편하지 않게 잘 부드럽게 리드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좀 믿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. 음, 서른, 해가 바뀌어서 서른일곱 됐습니다. <laughs> 제가 기르기 시작한 지는 십 년 정도 됐어요. 네, 세 마리를 입양을 거의 연달아서 했었어서 셋 다 비슷한 시기에 들였어요. 다 코리안 숏헤어 길고양이 출신입니다. 아,
마마.
어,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<laughs> 정말로 기억이 나지 않아요. 어, 고등학교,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어요.
어떠셨나요?
<laughs> 아, 오 년 넘은 것 같아요. 둘 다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네. 그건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고 <laughs> 진짜 디테일하시다. 지금은 없어요. 회사가 나를 계속 보호해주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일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. 그런 점이 그 채용 공고에서 풍기는 뭔가 그런 크리에이티브한 이미지? 약간 재미있는 이미지와는 실제 업무에 부딪혔을 때는 조금 느낌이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도매꾹 화이팅! 유재은 화이팅! 감사합니다.
끝나고 막 정말 뺨질기십니다.